네, 사반 가족회의 두 번째 시즌 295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제 거 터졌더라고.
네, 조회수가 아주 그냥 쭉쭉.
터졌습니다. 조합이 엄청났기 때문일까요?
네. 아, 선배가 진행을 잘하셔서 그렇습니다.
<laughs> 할 말이 없네.
일단 <laughs> 난 솔직히 어제는 잘 못 느꼈는데
네.
네.
제일 중요한 게 썸네일의 그 강렬한 사진하고 그 사진의 강렬함과 제목이 딱 매칭이 돼서 나도 이게 좀 왜 터진지 좀 알고 싶어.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20만을 향해 가고 있잖아요.
더 재밌는 거 많았는데 가고 있죠. 아마 요거 끝날 때쯤 이것 때문에 모직으로 또 찾아보실 것 같은데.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앞으로도
오늘도 좀 많은 관심
그러니까.
맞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족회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안건 보겠습니다. 14살 연상 소개받으라는 이모부 두둥탁.
야, 오늘도 좀 느낌이 안 좋다.
왜
느낌이 안 좋아.
친이모부 맞아요?
갑자기.
<laughs> 네, 20대 후반 여성의 사연이에요.
어. 음.
29살인데 일단 독신주의자래요. 결혼 생각이 일단 없습니다, 사연자는.
음, 음.
음,
그런데 집안 어른들이 이제 그 결혼 이야기를 계속 꺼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러다가 주말에 가족들이 다 같이 식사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모부가 그 14살 나이 차이가 나는 뭐 40대 남성이 주변에 있다며 소개팅 해주겠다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
음,
이거는 이모부가 좀 많이 갔네, 가도.
그렇죠.
음.
이게 뭔 상황인지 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사연자 어머니도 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모부가 이러면 안 되지, 이거는 인간적으로.
그치. 아, 좀 당황스러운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가족극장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20대 후반 자연이는 비혼주의자지만 명절 때마다 집안 어른들이 꺼내는 결혼 이야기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주말에 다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도 한두 마디씩 하시는 어른들. 그중에서도 이모부 성문이는 자연이에게 소개팅까지 제안했답니다.
자연아, 너 남자친구 없다 그랬지?
네, 근데 뭐 전 남자친구 사귀고 싶은 마음 딱히 없어요. 그 외로운지도 모르겠고 지금도 즐겁고 너무 좋아요.
야, 그래도 많이 만나보고 찾아봐야지. 야, 근데 우리 회사에 43살짜리 직원이 하나 있거든? 얘 성실하고 돈도 많이 모았어. 평판도 좋아. 한번 만나봐.
네? 아니, 43, 저랑 14살 차이 나는데요?
아이, 나이가 뭐가 중요해. 야, 연예인들 봐. 뭐 띠동갑이고 뭐 20살까지 차이 나는 커플도 있잖아.
아니, 근데 제가 왜 굳이 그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그 남자를 만나야 되죠? 그 제가 연애나 결혼 관심도 없지만 관심 있어도 전 딱히 생각 없어요.
아니, 사람이 중요한 거 아니야. 일단 만나봐. 만나보라니까.
아, 나이가 안 중요하시다고요? 아, 그 이모부 딸 다해 14살이잖아요. 6년 있다 성인 되면 그분 소개시켜주면 딱 되겠네.
야, 뭐? 야, 그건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게 진짜 선 넘네, 진짜 이게.
이모부가 먼저 선 넘었어요.
<laughs> 아, 나 정말 죽겠다, 죽겠어.
아유, 진짜. <laughs> 안 돼요.
아니, 두 분은 가능하세요? 사연자라면.
아니, 이거는 이모부의 의도 때문에 나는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돼요.
의도 때문에?
어떤 의도죠?
이모부는 그냥 말 그대로 꼰대야. 꼰대고 자기 조카 그냥 한 뭐 20, 20대면 결혼을 해야 돼.
결혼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우리 저기 돈도 좀 많고 뭐 그런 친구 하나 있어. 돈도 잘 벌고 성실해. 그러니까 그냥 짝지어서 결혼시키려고 하는 거야.
어, 진짜.
최악이야 이거는.
아니.
제가 지금 29살이라 그런가 더 약간 이입이 되는데
그냥 14살 차이 돼, 안 돼?
안 돼요.
아니, 안 돼. 나이 차 14살은 무조건 안 된다.
네. 네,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나는 여기서 나이 차보다 이모부의 태도가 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이모부의 이 태도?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니까.
네.
특히 여기는 또 비혼주의자라며.
그러니까요.
비혼주의자고 결혼도 안 한다는데 뭐 이모부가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그리고 사연자 입장에서는 이모부가 좀 자기를 무시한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
그러니까 딱 봐도 뭐 저희 자연이가 남자친구도 없고 보아하니 남자를 만날 수 있을 만한 것 같지도 않고.
음. 음.
아, 그 또 갑자기 확 나쁘지.
기분이 나쁘네요, 되게.
여기가 자연이라서 그래.
<laughs> 기분이 되게 나쁘네.
아, 그러니까 아, 우리 회사에 저기 하나 지금 마흔 몇 살 먹은 애 있는데 얘라도 한번 좀 만나보게 해야겠다. 약간 이런 그런 발상이 깔려있기 때문에 기분이 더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혼기가 찼다. 약간 이런 발상부터가 그 이모부가 또 어떻게 연세가 도대체 어떻게
아, 맞아. 맞아.
야, 요즘에 홍기 29세면은 요즘 홍기가 아니라고는 아유, 내가 뭐 좀 그러네.
되시는지.
한창 젊고 어릴 때인데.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가족들 입장에서도 되게 기분이 나빴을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제 생각엔.
제가 사연자 엄마라면은 싸웠을 것 같아요.
벌써 표정이 안 좋잖아
아, 지금 뭐 하시는 거냐,
네, 뭐
지금.
이렇게요.
하는 거냐고.
우리 딸한테 뭐
그렇지.
응, 뭐 하는 거냐고.
하는 거냐.
그러니까 이게 나이 차이가 나도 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사실 나는 기본적으로 나이 차는 뭐 서로 좋아만 하다면 크게 문제가 안 된다는 그런 입장이긴 한데,
그러면 주선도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음.
근데 나는 그거는 못 하겠더라고.
해주시는 편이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소개를 해준다 그러면 뭐 일단 뭐 나이가 어린 쪽에서 좀 약간 불편할 것 같고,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사람들 모이는 자리에서 그냥 둘이 알아서 눈이 맞으면 그거 오케이.
그거는
아, 그쵸, 그쵸.
그건 오케이인데
뭐, 그거는 뭐.
그건 괜찮.
내가 뭐 적극적으로 야, 그 내 후배 중에 저기 한 50대에 있거든, 48 있거든, 만나볼래?
본인들이 이제 극복하겠다면은 오케이.
이런 거는 그건 안 하지. 아, 표정이 확 굳는다.
아, 좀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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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 안 그랬다 너한테? <laughs>
근데 이모부 입장을 생각해 보면 이게 조카 생각해서 또 남자 소개도 해주고 좀 챙겨주려고 했던 얘기지
<laughs> 나름대로.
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나는 최악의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하거든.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그 나이가 보통 어느 정도 좀 되면 그래도 사회 초년생보다는 통상 모아놓은 돈도 좀 있고,
네.
네.
그쵸.
그러면은 내 조카 그냥 뭐 좀 만나가지고 같이 그냥 대충 살면 그거 좀 안정적인 생활도 할 것 같고, 이제 그걸 위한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벌써 표정이 안 좋잖아.
음.
왜
저는
음.
너 나한테 그러니?
43살에 그만큼을 할 수 있는 29살에 남자를 만날래요, 저는.
어.
음. 아니, 그럼 두 분은 나이 차이 어디까지, 몇 살까지 가능하세요?
또래, 네.
나 나는 원래 별로 그런 거 별로 생각 없었는데 난 7살.
근데 좀 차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와이프랑 나랑 7살.
7살은 괜찮으세요, 근데?
나랑 와이프랑 내가 좀 정신 연령이 좀 더 어린 것 같아서 <laughs> 우리 집은 나한테 거의 초딩이라 그러니까 와이프가.
<laughs> 그럼 만약에 그 언니께서 7살 연상이었어도 만나셨을 건가요?
아.
나는 연상 쪽은 안 돼요.
아, 그래요?
나는 연상 쪽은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오, 취향이 확고하시네요.
난 취향 확고해요. 그러니까 나보다 어려야 되는 건 무조건이고 뭐 동갑까지도 괜찮을 수도 있는데 나는 밑으로는 몰라.
네.
나는 나랑 만약에 잘 맞고 서로 좋다면 오케이.
그러니까 난 나이 차이에 대해서는 크게 거부감 없어요.
저는 옛날에 제가 이 질문을 다혜 언니한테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언니는 연상이 좋아, 연하가 좋아 했어요.
어.
근데 언니가 그때 딱 뭐라 그랬냐면 나는 연상이든 연하든 또래인 게 좋다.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또래. 그 또래 개념이 어느 정도인데?
2살?
두어 살?
그러니까 이렇게 삶의 단계를 같이 걸어나갈 수 있는.
맞아요. 근데 전 이
네.
2살 넘어가면 같이 안 걸어가냐?
말을 들으니까 공감이
아니, 모르겠어.
어.
되더라고요.
저는 그 이상 넘어가면 이렇게 남자로 안 보여요, 사실.
음. 오, 그러니까 위로 2살이건 아래로 2살이건 한 그 정도 차이.
네, 또래가 좋아요. 뭐 동갑이거나, 네, 이런
네.
자연이는.
선배는.
저도 한 위아래 한 3살 정도인 것 같아요. 저도 늘 그렇게 또래만 만나기도 했고 그렇게 차이 나는 남자를 만나본 적은 없었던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네. 보통은 원래 뭐 이것도 나도 꼰대라 그러나?
네.
아니.
보통 옛날에 막 4살 차이면은 뭐 궁합도 안 보고 결혼한다 막 4살 차이가 좋다 뭐 이런 얘기했는데 보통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뭔데요?
아니요.
4살 얘기를 하는 게 남자보다 여자가 정신연령이 4살 정도 높아요. 아 진짜로. 그래서 그보다 차이가 좀 덜 나면 아들 같다고 그러더라고.
네, 뭐 그러겠어요.
그러면 선배는 그 원래 응당해야 할 정신 연령보다 3살이 더 어리신 거네요?
조금 더 나, 또 더 어려, 더 어려 나는 더 어려.
조금 더 낮으신 편이신 거네요?
그러니까 나한테 초딩이라 그런다니까 지금.
아, 그렇군요.
왜 얘기가 일로 갔냐 갑자기.
<laughs> 아니, 근데 저희가 얼마 전에 저희 회사에 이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인터뷰가 안 나가서, 그러니까 방송이 안 나가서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정말 출중하신 40대인가 50대인가의 그 아주 유명한 남자 배우분이 오셔서 인터뷰를 하셨어요.
어. 응. 응. 어.
아,
어.
구경을 갔거든요.
어.
맞아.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쵸, 맞죠?
네. <laughs>
너무 멋있었는데 근데
그럼 괜찮아? 그 정도면 나이 그래도?
맞아요,
아,
이성으로는 안
맞아요.
그래?
이성으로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 단호한데?
네. 그냥
네.
어.
너무너무 멋있는 분이시다.
음. 아, 멋있으나 이성적으로는 근데 뭐 같이 연애를 한다거나 이런 쪽은 아니다.
이 많으신. 네, 네. 네, 그렇게는 잘 상상이 안 되고 안 느껴지더라고요.
오.
그리고 이 이모부는 자기 딸한테 그렇게 14살 차이 소개해주려고 하니까 발끈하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모부는
거면
그러니까.
자연이가 불쌍한 거라니까.
자기 일이 아닌 거야, 지금.
혼자 다니는 거 같으니까 불쌍한 거야.
근데 일단 무례해요.
그러니까.
아, 맞아,
그렇지.
비혼주의인데 이렇게 강요를 하는 것 자체가 좀 무례한 것 같아요.
무례해요.
그러니까 나는 이 이모부는 나이 차이보다 하는 행동과 말이 무례하다. 그쪽에 가는 것 같아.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가족분들 의견도 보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 오늘 안건도 좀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네.
2,100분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88%가 너무하다.
어, 많이 했네. 어.
본인 딸이면은
어.
생각보다는 좋네.
선보기 할 거냐 이렇게 하셨고요.
어,
네.
12%가 사랑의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의견도 좀 전달해 드리자면요. 우경민님, 비슷한 의견입니다. 본인이 선택한 14살 연상과 타인이 권하는 14살 연상의 차이가 큽니다.
아, 그치. 맞아. 이게 지금 진짜 포인트를
정답. 정답. 어, 정답.
그쵸. 사라비님, 이모가 14살 연상이면 인정한다. <laughs> 아, 이건 인정이지. 본인이 해봤으니까 좋다.
아, 진짜 빵 터지네.
약간 이러시면 인정이죠. 그리고 칙칙이님, 내 자식한테 그랬으면 욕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맞아요. 네, 모두 행복한 사랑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잠시 후 본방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